지리산 뱀사골입니다. 경치 좋고 물 좋고. 야, 4월 말일 진짜 날씨 좋네요. 야, 봄이 왔습니다. 물 맞고 물 좀 담궈볼까? 발 좀 담그고. 야, 맛있다, 맛있어. 발 담그고 물 좀. 아이고. 어우, 야. 죽인다. 으아, 좋다야. 좋아, 좋아, 좋아. 아주 좋아. 아주 좋아, 아주 좋아. 좋아, 좋아, 아주 좋아. 이야. 뱀사골, 지리산 뱀사골입니다. 어이구. 다음에 또, 이야, 애인 데리고 와야겠구만, 여기는. 이야, 기가 막혀버렸네.